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디바이블 몸은 말씀이다. 굿셰퍼드 재단 이창우 장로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오늘 말씀은 자존감의 근거입니다. 자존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면 생각나는 책 한 권이 있습니다. 아, 미국의 스포츠 기자인 미치 앨범이 쓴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는 책이죠. 어느 날 미치 앨범은 대학 때 자신을 가르쳤던 모리 교수님이 루게릭병에 걸려 죽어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 평소 늘 존경하던 분이라 화요일마다 그분을 찾아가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 그 대화는 모리 교수가 병으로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미치 앨범은 죽음을 앞에 두고 있는 극한의 상황에서 인간이 얼마나 의연하고 초탈할 수 있는지에 대한 초상을 스승에게서 발견합니다. 병상에 누운 모리 스승에게 제자가 묻습니다. 선생님, 젊은 것이 부럽지 않으세요? 그러자 모리 교수가 대답을 합니다. 나는 젊은 것이 부럽지만 차라리 젊은 것이 싫다네. 수영을 하고 헬스를 하고 특히 춤을 추는 것을 보면 부럽지. 하지만 젊은 게 싫어. 나도 젊은 것을 겪어봤으니까 나이라고 하는 것은 비교할 대상이 되지는 못하네. 내 안에 내가 살아온 세월이 다 들어있어. 세 살도 들어있고 이십 대도 들어있고 삼십 대, 사십 대, 지금 팔십이 넘은 내 나이가 내 안에 다 들어있어. 나는 내가 적절하다고 필요하면 젊은이를 끌어내기도 하고 현명함이 필요해지면 끌어내기도 한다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나의 병 들어가고 늙어가는 인생을 젊음과 바꾸고 싶어 합니다. 아, 나보다 뛰어난 사람, 잘 나가는 사람을 부러워하면서 나도 저 사람과 같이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어. 만약 나의 인생을 누군가 바꿀 수만 있다면 저런 사람과 바꾸면 얼마나 좋을까? 내 인생은 얼룩진 것이 너무 많아. 실패와 상처뿐인 내 인생인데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도 하죠. 자존감이 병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자존감이란 자신의 얼룩과 상처와 실패의 역사까지 나의 살과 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 속의 사도들 중에서 가장 자존감이 낮았던 사람이 바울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의 이름은 개명되기 전에 사울이었죠. 그의 이름은 이스라엘이 가장 수치의 대명사로 여기고 있는 사울 왕의 이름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키가 작고 못생긴 외모를 가지고 있었고요. 눈에 안질이 걸려서 미간을 찌푸리고 다녔습니다. 게다가 그는 화려한 말솜씨를 갖고 있지도 못했죠. 아마 바울의 학문과 그의 지나친 열정은 자신의 낮은 자존감을 극복해 보려는 자구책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바울은 사도가 된 이후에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밀고하고 죽게 만들었다는 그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자신이 핍박했던 순교자들의 가족들의 따가운 시선 앞에서 바울은 자신을 내세우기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랬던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사도가 된 후에 자존감의 혁신이 일어났습니다. 아, 그는 자신의 수치와 약함을 끌어안게 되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 약함을 자랑하겠다고 선포합니다. 자신이 살아온 세월의 일기장을 펼쳐놓고 강했던 부분은 숨기고 어두웠던 그림자들을 자랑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가리고 싶어하는 우리의 연약함과 수치, 나의 일그러진 자존감과 초상화 위에 머무십니다. 우리의 강함과 우리의 장점과 우리의 자랑거리를 떠나시고 내 가슴을 피멍들게 한 나의 슬픈 역사성 안으로 들어오셔서 능력이 되어주십니다. 이상으로 선한 목자를 따르고 싶은 이창우 장로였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살아오신 전 역사 안으로 임재하시는 주님과 함께 그 위대하신 능력을 느끼시기 바랍니다.